자, 리그 도전하러 들어가 봅시다 이제. 오케이, 자, 이제 사천왕 도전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칠리 바로 도전! 두 개째! 자, 처음에 매깅. 아, 제가 먼저 쓰네. 와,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 오케이, 대신에 한방컷! 이거지! 제발 나머져! 지진! 오케이! 한방컷! 제발 눈보라, 제발 맞아줘! 그치? 눈보라! 아, 이게! 아, 옹골참 진짜! 제발 스톤 엣지 맞지마! 오케이! 안 맞았어! 안 맞았으면 됐어. 오케이, 오로라빔! 오케이, 이거지! 아, 제발! 제발! 와! 눈보라! 한방컷! 그치, 이거야! 자, 눈보라! 아, 진짜 아까비! 아, 진짜 아까비! 자, 헤라크로스 인파이트! 오케이! 헤라크로스가 마무리 지으면서 모스노가 큰 역할을 맡고 첫 번째 사천왕 칠리 상대로 승리! 자, 바로 사천왕 뽀삐 도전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강철 타입이니까 불카모스가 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자, 강철 타입을 쓰는 뽀삐! 바로 붙어봅시다. 자, 불카모스 너만 믿는다. 너가 해줘야 돼. 자, 불카모스 열풍! 한방컷! 열풍! 그치! 이거지! 한방컷! 불꽃춤! 오케이! 그래! 이거야! 한방컷! 그 다음에 자포코일. 아, 얘 옹골참 때문에 한 턴 버틸 텐데. 일단 불꽃춤! 아, 역시나 옹골참. 개 같은 거. 에이, 뭔 빛의 장막이야. 뭐 어쨌든 자포코일. 자, 마지막 두드리짱. 아, 얘를 한 방에 보낼 수 있을까? 아, 테라스탈이 불꽃 타입이 아닌 게 좀 너무 그렇다. <laughs> 자, 열풍. 오케이! 빛의 장막을 뚫고 한방 컷! 이거지! 으아! 불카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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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카모스 신이야! 나이스! 아, 이거지! 자, 뽀삐는 쉽게 컷! 자, 얘는 이제 비행 타입을 쓰니까 모스노를 앞장 세우는 게 맞긴 한데, 그러면은 얘를 테라스탈로 해서 밀어붙여야겠다. 어쩔 수 없다. 자, 세 번째 사천왕 청목부터 봅시다. 자, 첫 번째는 제가 나오고, 오케이, 한방 컷. 그치, 이게 내 배의 힘이다. 자, 한 번 더. 아, 제발 안돼. 와, 씨, 안돼. 내 테라스탈. 아, 안돼. 이러면 아, 엿됐다. 엿됐다. 어떡하지? 안 아파 이 자식아! 보복이다! 보복! 오케이, 컷! 잠깐만. 나 잘못 썼다. 아, 나 잘못 썼다. 아, 포켓몬 잘못 골랐어. <laughs> 안돼! 이러면. 아, 불카모스 미안하다. 너가 약간 좀 그거를 들러리 좀 막아줘야겠다. 자, 폭풍! 아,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좋아. 자, 한 번 더 폭풍! 오케이, 파비코리 컷! 아, 너무 아픈데? 오케이, 그 대신 나는 한 번 컷! 이거지! 춤추세 컷! 아, 못 버텨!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와, 한 방 컷 났다. 아, 엿됐다, 이거. 아, 얘도 한 방에 가지. 속콘 제발 버텨줘. 와, 진짜 너무 아파. 와, 버텼다. 약발로 이겼다. <laughs> 약발로 이겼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겼으면 됐지 뭐. 근데 <laughs> 아, 뽀삐는 되게 쉽게 이겼는데 청목은 너무 힘들었는데? <laughs> 오케이. 자, 마지막 사천왕 팔자크 도전 바로 갑시다. 자, 마지막 사천왕 팔자크 드래곤 타입 상대로 승부를 봅시다. 자, 여기서도 모스노 바로 테라스타에서 빠르게 최대한 많이 밀어붙이자. 아마 전부 다 죽이지 못할 거야. 그래도 몇 명은 데려가야지. 아씨, 반피 까이는 거 진짜 개반데. 자, 모스노 오로라빔 한방 컷! 이거지! 내가 먼저 쳐야 돼. 내가 먼저 쳐야 돼. 안 돼! 아, 진짜! 한 마리밖에 못 데려갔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와, 제가 먼저 때리네, 진짜. 자, 매지컬 샤인! 오케이, 그래도 한 방 컷! 매지컬 샤인! 오케이, 컷! 제발. 한 방 컷!
오케이! 좋아! 아프겠다. 아프겠다. 효과가 별로네? 버티구나. 보복! 피가 저만큼 빠지네? 소콘 보복! 오케이! 몸으로 버텨서 마지막 드딜레이브 컷! 아, 소콘이 이렇게 버텨줄 줄 몰랐다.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해서 발자크 상대로 승리! 자, 사천왕 로드에 거의 끝자락에 왔어요. 자, 지프 챔피언 테사 승부 시작! 자, 엑스레그 여기서 처음 등장. <laughs> 자, 엑스레그 지옥 찌르기! 열풍 한방 컷! 이거지! 자, 지옥 찌르기 컷! 가비루사 다운! 자, 덤벼들기 고고트 한방에 컷! 나이스! 자, 발꿈치 찍기! 아, 저거밖에 안 다네. 오, 아파! 안다리 걸기! 아, 제발. 아, 이걸 못 버티네. 아, 욕심 부렸다. <laughs> 자, 불꽃춤 크레베스 다운! 와, 아프다. 자, 헤라크로스 지진! 아, 이게 한방 컷이 안 나네. 아, 제발 한 턴만 더. 한 턴만 더! 아하, 안 돼, 헤라크로스. 버텨! 와, 피 나는 거 보소? 그치? 헤비범버로 컷! 자, 킬라프로르를 다운시키면서 마지막 챔피언 테사 상대로 승리! 나이스! 아주 좋아! 오케이. 이제 챔피언 로드의 마지막 네모와의 승부 붙어봅시다. 네, 무대는 마련됐으니 네모와 마지막 승부 끝내봅시다. 자, 챔피언 네모와의 승부 시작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자, 헤비본버! 그치! 한방 컷! 아주 좋아! 버텨줘야 된다. 와, 데미지 너무 세게 들어오는데? 자, 지진! 와, 잠깐만, 이게 한방 컷이 안 나? 당했다. <laughs> 아, 헤라크로스 너무 허무하게 당했는데? 사이코키네시스! 팍! 자, 발꿈치 찍기! 아, 이게 한방 컷이 안 나. 제발 버텨줘, 버텨줘. 와! 자, 끝내버리자. 오케이. 자, 열풍 컷! 눈보라! 와, 잠깐, 이게 한방 컷이 안 나? 아, 에바다. 와, 한방 컷 안 나는 건 좀 에바지. 눈보라인데. 아, 와, 스텔스록 때문에 애들이 죽어나가네, 진짜. 안 돼. 야, 잠깐만. 안 돼! 와, 죽을 뻔. 와, 일단 미끄래고는 컷. 아, 불카보스. 아, 제발. 와, 잠깐만. 죽었어? 아, 미쳐버리겠다. 어떡하냐? 애들 살려야지. 뭐 어떡해. <laughs> 자, 소콘 헤비본버! 피 꽤 다는데? 그래도 헤비본버 쓸걸. 오케이! 몸빵으로 버티면서 마스카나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네모를 꺾으면서 챔피언 로드 클리어! 아, 스텔스록 때문에 진짜 고전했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네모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챔피언 로드 클리어! 챔피언 로드 클리어! 오케이, 드디어 밑으로 내려왔고, 이제 박사님이랑 전투를 시작하는 시간이 됐는데, 자, 이제 올림 박사 승부! 아, 올림 박사가 아니지, AI와의 승부 시작합시다! 올림 AI가 승부를 걸어왔다. 오케이, 베라카스 보내주고. 와, 근데 제가 일단 사이코키네시스! 오케이, 한번 컷! 좋아! Good! 와, 미친. 안돼. 안돼! 소콘 죽었어!
와, 진짜 한 대 한 대가 너무 아프다. 지진! 아, 일반 그냥 데미지로. 아, 당했다. 안 돼. 제발 내가 먼저 좀 쳐줘. 안 돼. 와, 피 나는 것 봐. 왜 나는 내가 먼저 못 때리는 거지, 진짜? 일단은 날개치는 머리 컷. 와, 진짜 쟤가 훨씬 더 빠르네, 전체적으로. 와, 한방 컷. 와, 미치겠다. 아, 피가 별로 달지도 않아. 오케이, 제발, 제발. 아, 안 돼. 와, 너무 아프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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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다리 걸기. 오케이, 컷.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안 돼. 제가 먼저 때리네. 아, 미친. 아, 일단 애들 살리고 봐. 일단 애들 얘를 앞장 세우고 소콘 살렸으니까 소콘 내세우고 애들 살려야 돼. 이거 약발로 가자. <laughs> 이제 미친듯이 살려. 오케이, 피 나 별로 안 다니까 미친듯이 애들 살려. 오케이, 여기서 한번 헤비봄버 한번 쓰자. 헤비봄버! 아, 한방 컷이 안 나네. 좋아, 헤비봄버 눌러! 그치? 아! 와, 소콘이 버텨줘서 애들 많이 살렸어. 자, 열풍! 아, 이게 한방 컷이 안 나? 아이고. 그래도 안 돼! 와! AI 개똑똑해! <laughs> 와, 아프다. 오로라빔! 제발 버텨! 아, 너무 아파. 제발 한 턴만 버텨줘요. 제발 한 턴만! 한 턴만! 와, 필! 매지컬 샤인! 으아! 한방 컷! 아, 베라카스 필 남겨주고! 와, 진짜 심장 쫄깃했다. <laughs> 소콘이 진짜 버텨주면서 내가 약으로 회복템으로 애들 살렸으니까 이렇게 했지. 와, 안 그랬으면 진짜 못했다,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벌레 타입으로 끝까지 깨기 챌린지 쉽진 않았는데 재밌게 진행하고 있고, 뒤에 이제 DLC들이 남았으니까 DLC까지 끝내봅시다.